안녕하십니까, 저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그 강의 후기 영상이 아닌 해외 구매 대행 쪽에 도움이 될 만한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도 한 2년 전까지는 그 미국 해외 건강기능식품이 판매의 메인이었거든요. 주력 상품들이 거의 다 거기서 나왔고, 추가해서 뭐 식품들, 그리고 서브로 세제나 그런 쪽에 화장품류들 이런 것들이 많이 팔렸었는데, 어느 순간 미국의 건강기능식품이 다 죽었어요. 판매량이 다 줄어들었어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못했던 이유는 일단 상품 등록을 많이 못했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환율 이런 문제로 제가 미국이 너무 좀 불안정해서 다른 나라 쪽에 더 많은 리스팅을 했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가 새로운 이제 좀 환경들이 생겼죠. 건강기능식품을 이제 온라인 교육을 수업을 듣고 진출한 사람들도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원래 지원해주던 많은 기능들, 그러니까 아이허브나 이런 데서도 할인율도 많이 높았고 무료 배송 기능들도 그 기준이 엄청 낮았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없어지면서 메리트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기존에 등록해놨던 그 상품들이 다 과거 기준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금액도 제시는 안 되어 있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많이 지운 상품들도 많고 그렇게 매출이 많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 지금은 뭐 그때 건강기능식품 미국 거를 팔고 있던 걸 안 팔더라도 그때 당시보다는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유행에 따라서 유입하는 이제 셀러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몰라 걱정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자기 뭐 먹고 사는 길이니까 그렇게 걱정을 하는 건 당연하다 생각하는데, 근시안적으로 보시지 마시고 그 기회를 삼아서 다른 또 먹거리도 찾고 이렇게 하다 보면 경력이 쌓이면 그 유행이 돌고 돌 때 내가 과거 해봤던 경험도 쌓여 있고, 그리고 새롭게 아이템을 찾는 기술들도 그 사이에 내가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매출이 쉽게 줄어들지 않는다. 이제 그 사이클이 온 거예요. 이제 제가 다른 걸로 먹거리를 잘 먹고 있었는데 건기식을 못 파는 그 기간 동안에 이제 회사를 그만두면서 시간이 많이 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은 국내 구매 대행을 지금 교육도 하고, 제가 팔고도 있는데, 이제 시간이 더 남으면 다시 구매 대행 쪽에 상품을 많이 등록을 해야 되는데 어떤 상품을 먼저 올릴 거냐, 그 고민을 하다가 생각한 게 건강기능식품 먼저 해야 되겠다. 건강기능식품이 아무래도 판매량이 제일 많고 수요가 제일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자료로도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 방향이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옆으로 많이 안 새고 딱 제가 어떻게 할 건지 구체적인 것까지는 설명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방향성, 그리고 어떤 프로그램을 제가 지금 쓰고 있고 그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이 거의 모르시는 분일 겁니다. 아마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은 100분 안짝으로 알고 있거든요. 저희 기존의 서시장님 멤버십에서 있는 그 인원들이랑 프로그램 개발자가 따로 광고에서 유입하신 분들 다 해서 한 100분 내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정말 좋은 기능이 많고 말도 안 되는 금액이고, 요즘에 뭐 문제 많은 크롤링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엄청나게 비싼데 잘 안 되는, 예, 엄청나게 비싸서 문제인. 네, 근데 그런 기능들을 웬만큼은 다 가지고 있고 없는 부분들도 있겠죠. 근데 가격은 말도 안 되게 더 싸니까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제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앞으로 더 활용할 프로그램인 굿즈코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굿즈코드 자체가 어떤 상품들을 크롤링 되는지에 대한 거 먼저 설명드릴 건데, 현재로는 7개의 아마존, 아이허브, 비타코스트, 월마트만 크롤링이 가능합니다. 이게 뭐 작다면 작고 많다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상품 수인데 얼마나 많냐, 이게 챗 GPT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상품 수를 찾아보니 미국 아마존만 6천만 개, 일본, 영국, 독일, 호주 몇천만 개씩, 이탈리아, 프랑스까지, 그리고 아이허브 3만 개, 비타코스트 4만 개, 비타코스트가 상품이 더 많네요. 그리고 월마트 800만 개, 이렇게 대략적으로 아주 많은 상품들을 다. 근데 이제 4월 달에 사이트를 한 4군데 더 추가될 겁니다. 그리고 기능이 이 엑셀로, 굿즈코드를 이용해서 출력한 엑셀로 네이버랑 쿠팡에 상품 등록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템플릿을 만들어주는 거, 정확하게 작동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예정을 들었거든요. 쿠팡은 자동으로 등록이 되게끔 만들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자동인지는 나중에 업데이트 되고 나서 제가 한번 리뷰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상품들을 크롤링 할 수가 있고, 제가 이 굿즈코드 사용 매뉴얼 영상 하단에 상세 정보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구매 가능한 사이트도 있고 링크도 있고 하거든요. 가입하면 5일간의 무료 체험을 해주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 코드 제 거 넣으시면 14일을 더 받으셔서 20일 동안 무료 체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거의 19일인가 20일인가? 예, 거의 20일이죠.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추천인 코드까지 제가 상세 설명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 다시 돌아와서 내가 왜 미국을 선택했고 그런 거에 대해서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을 이제 미국 아마존 자체에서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상품, 아까 6천만 개라고 되어 있었던 것 중에 그 중에서도 건강기능식품이 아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실제로 크롤링해서 팔 게 너무 많아요. 제 아는 지인 중에는 미국 아마존만 통해서도 매출을 억 단위로 일으키는 지인도 있거든요. 여기 있는 사이트만으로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다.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의 대표적인 아이허브 쪽에서 제가 리스팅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빠른 제품 수집을 누르시면 어디서 크롤링 할 건지를 고르라고 해요. 아이허브를 누르고 이렇게 창이 떠서 매크로가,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매크로가 자동적으로 미국의 지역을 정해주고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나중에 그 로그인하는 아이디 자동으로 넣는 게 있는데 거기 넣어 놓으면 로그인까지도 자동으로 됩니다. 자기 아이디가 있으면. 그리고 이걸 여기서 제가 크롤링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앞서서 제가 예전에 이 건강기능식품을 크롤링, 그러니까 리스팅 작업을 위한 데이터를 가져올 때는 직원을 시켜서 그 브랜드를 다 끌게 했거든요. 오메가3면 오메가3, 비타민 D면 비타민 D 이런 것들만 끌다 보니까 나중에 중복이 되는 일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작업하는 게. 근데 이 굿즈 코드를 이용하면 크롤링 할 때부터 SKU 번호라고 하죠. 고유 번호, 그 UID라고 되어 있는데 그 번호를 자동으로 찾아서 리스팅을 시켜주기 때문에 중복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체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가 국내 구매 대행 교육할 때 사용하고 있고, 그냥 구매 대행할 때도 저는 실제로는 쓰고 있는 클릭원큐 프로그램, 상품을 가공하고 등록해주는 프로그램인데 거기까지 연동을 하게 되면 클릭원큐는 SKU 번호가 동일하면 엑셀 단계에서 업로드 자체가 중복 상품들은 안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굿즈 코드로 크롤링해서 클릭원큐로 등록하면 중복되는 상품을 다 거를 수가 있어요. 최근에 홈쇼핑이나 뭐 근래에 뭐 이런 유행 그런 거 보다 보면 유행하는 그런 건강기능식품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많은 분들이 참고하는 고약사 걸 보시더라도 그럼 거기에서 나오는 이런 성분들이 유행을 한다. 그럼 그 상품만 내가 끌어서 올리더라도 나중에 중복이 되면 알아서 걸러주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내가 더 머리 싸매고 고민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이렇게 이 성분별로 크롤링을 하게 되면 나중에 상품 등록할 때 카테고리도 하나만 잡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키워드들, 그 태그 작업들 이런 것들도 여러 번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정렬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작업이 된다는 거. 요거 알아들으셨으면 이게 어마어마하게 좋은 기능이라는 걸 아실 건데, 모르시겠으면 그냥 하시던 대로 하시다가 우연찮게 이거 한번 테스트로 그 무료 기간 동안 한번 이용해 보시면 요 말도 안 되는 기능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테스트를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이 너무 길었죠? 비타민 D로 해보겠습니다. 비타민 D. 비타민 D로 이렇게 찾으면, 검색을 하면 이렇게 비타민 D 상품이 48개가 이렇게 쭉 떠요. 이 떠 있는 이 상품들을 가져오게 하는 건데, 가격에서 이렇게 달러 기준으로 이렇게 자를 수가 있고, 50달러 이하로만 하겠다, 100달러 이하만 하겠다, 평점으로 5점 이상만 하겠다, 4점 이상만 하겠다 이렇게 자를 수가 있고, 리뷰 순으로 몇 개 이상만 자르겠다 이렇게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선택을 해서 아까 그 48개를 가져오겠다 이렇게 누르면 기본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이미지 작게 해서 가져오고, 가격, 현재가, 평점, 리뷰 수, 상품명 이렇게 쭉 가져오죠.
46개 가져왔는데 한 1분도 안 걸렸죠. 지금 기본 데이터 가져오는데, 요걸 가져와서 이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가져올 건지 다 가져올 건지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컨트롤 눌러서 엑셀처럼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범위를 Shift를 눌러서 범위 지정해서 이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일단은 테스트 개념이니까 제가 한 몇 개냐 이게 8개만 가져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8개만 UID 추가를 눌러서 메인 주소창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죠. 메인 주소창은 얘를 말합니다. 여기에 8개 가져와줬어요. 그래서 주소 추가, 얘를 끄고 나와야 된다. 이 버벅거리는 거 잘라주고 주소 추가 누르면 8개 가져와졌죠. 이 8개에 대한 거를 각각 한 번씩 다시 들어간 거예요. 이 UID 주소로 굿즈 코드를 통해서 아이허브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UID 코드를 통해서 들어가서 그 데이터들을 제품 관리로 가져오는 거예요. 이렇게 제품 수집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나중에 이게 매뉴얼 한번 보시고 자기가 직접 테스트 해보면 진짜 어렵지 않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여기 뭐 뜨죠? 노란색으로 필터링 되었다. 무슨 말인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 기본 데이터 가져오는 것도 금방입니다. 한 개당 10초도 안 걸리죠. 이거를 우리가 손으로 작업한다 생각해 보세요. 이것도 필터링 되었죠. PCL인데 왜 됐을까? 한번 볼게요. 이거는 비타민 K2가 아마 금지 성분이라서 된 것 같고, 얘는 그냥 봐서 모르겠네요. 중복 상품이 있으면 또 중복 상품이라고 뜨고, 품절이면 품절이라고 뜨고, 이런 것까지 다 체크가 됩니다. 제품 관리 가서 보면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던 것들, 필터링 되어 있던 것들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어요. 더블 클릭했을 때 비타민 K2가 들어가 있다. 얘는 금지 성분이다. 팔 수가 없는 거죠. 판매 중지. 그러면 얘는 삭제 처리가 가능한 거예요. 삭제. 그리고 얘도 K2였구나. 비타민 K2. 안 봐도 비디오죠? K2. 그러면 다시 삭제 처리해버립니다. 얘를 수량이 많을 때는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필터링 제품, 뭐 미번역 제품, 중지 제품, 제품 이렇게 다 sorting이 가능하고, 얘 여기 다 가져온 것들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가격부터 이미지까지 다 볼 수가 있는데, 더블 클릭해서 여기 상품명을 제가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상품명을 바꿀 수도 있고 번역도 해줍니다. 번역도 다 해주고 기본 번역을 다 해줍니다. 그리고 이미지도 편집이 가능한데, 뭐 이렇게 이미지를 색깔을 바꾸고 이런 게 아니라 얘는 한 개짜리라서 뭐 할 게 없고, 좀 다른 걸 한번 보면 볼까요?
이미지가 아이허브는 거의 다 뭐 이렇게 많은 이미지를 안 넣어서 그런데 아마존 같은 경우에 보면 이미지가 10개 정도 들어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것들을 내가 이렇게 위치를 바꿔준다든지 필요 없는 건 지워준다든지 이렇게 편집이 가능하다. 그게 이미지 편집 기능입니다. 요게 가능한 기능들이 있죠. 요 데이터들을 이제 번역되어 있는 것들 한글 제품명으로 자동으로 번역을 해줘요. 이게 구글 번역기보다는 조금 더 기능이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웬만큼은 좀 이렇게 자연스러운데 국가 생활, 컨트리 라이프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엑셀로 출력해서 번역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변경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한다든지 그렇게 변경도 가능하고요. 엑셀로 작업해서 다시 업로드해서 그 상품을 다시 엑셀로 출력하는 방법도 가능하고. 예. 근데 저는 이 상태에서 그냥 출력할 겁니다. 이 엑셀, 이 번역 작업은 클릭 원큐를 이용해서 제가 번역을 할 거라서, 근데 그 클릭 원큐를 안 쓰고 자연스럽게 그냥 좀 약간은 조금 이상하지만 그래도 아주 깔끔하게 나오는 이 상태로만 상품을 등록하겠다 하시는 사람들은 여기 나와 있는 데이터로 그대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말이 길었고 이 전체 이 데이터들을 가져와 볼게요. 우리가 아까 금지 성분 걸러져서 지웠잖아요. 여기 보면 제가 필터에다가 금지 성분 리스트를 다 넣어놨습니다. 다 넣어놨고 이거는 기본 주어지는 게 아니고 제가 만들어둔 자료들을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우리가 금지 성분들을 필터를 해놨기 때문에 텍스트를 제공하는 그 사이트에서는 금지 성분을 금방 다 확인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 가져오는 데이터를 엑셀로 한번 뽑아 볼게요. 가져오면 이렇게 코드, UID, 아이허브 소싱처, 카테고리가 어디였다, 브랜드, 한글 상품명, 현지 가격, 화폐, 국가, 영어 원문 번역, 이미지 링크, 이미지가 몇 개다, 콤마를 이용해서 상품 두 개를 붙여놨어요. 클릭 원큐 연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 수증일이 언제였고 수집일이 언제였다, 이런 데이터도 나오죠. 이걸 가지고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등록 프로그램이 계시다면 그걸 이용해서 등록을 해도 되고, 엑셀로 등록하시던 분은 그 각 사이트의 엑셀 양식에 맞춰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요거 하고 하나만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조금 하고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비타코스트를 또 마찬가지로 매크로가 알아서 로그인을 해줍니다. 비타민 D 해볼게요. 60개를 가져왔습니다. 상품을. 비타코스트는 이미지를 하나밖에 안 주는데 우리 굿즈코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미지를 자동으로 얘를 캡처를 떠서 이미지로 만들어줍니다. 하나만 당겨 볼게요. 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 할 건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가져오기.
이 상태에서 이 상품 하나만 UID 추가해 볼게요. UID 추가하고 나와서 됐죠? 추가. 얘는 비타코스트 테스트로 제품 수집 시작 눌렀다 끝났다 이제 완료됐다. 그러면 가볼게요. 완료됐으니까 여기 비타 추가됐죠? 아이허브 아까 거고 더블 클릭해 볼게요. 이미지가 더 생겼어요. 보입니까? 여기 이미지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이 개사기야 이거. <laughs> 예. 아까 비타코스트를 하게 됐을 때 그 화면에 나오는 원래 이미지 하나랑 밑에 텍스트 있는 걸 캡처를 떠가지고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자, 정리를 하면
굿즈코드 쓰다 보니까 이 좋은 점을 설명하다 보니까 끝이 없이 <laughs> 설명하게 되었네요. 그러니까 왜 미국 건기식을 하게 되냐, 그리고 왜 굿즈코드를 써야 되냐, 뭐 대략적인 설명은 되셨을 것 같은데 좀 더 축약해서 좀 종결 짓자면 잘 팔리는 수요가 많은 곳이 미국이고, 미국 상품을 할 건데 어디서 해야 빨리 가성비 있게 빨리 정확하게 물건을 가져올 수 있을 것인지 그걸 생각하다 보니까 굿즈코드 크롤링이 금지 성분을 더 명확하게 긁어주고 눈에 표시도 더 쉽게 되고, 그리고 긁어오는 속도도 압도적으로 빠르고, 비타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로 되어 있는 것도 이미지로 가져오고, 그리고 얘들을 이용해서 UID 넘버라고 되어 있는 ASIN 코드, 우리 SKU 번호라고 하죠. 그 번호를 가져오게 되면 우리 클릭원큐 쓰는 사람들은 클릭원큐에다가 연동을 할 때 중복 상품을 걸러주기 때문에 등록할 때도 더 빠르고 편하게 올릴 수 있다. 쉽게 요약됐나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사이트가 있겠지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아마존 7개국, 그리고 좀 추가될 나라 4개, 아니, 추가될 사이트 4개, 아이허브, 비타코스트, 월마트 요거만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 사업자 두세 개는 다 채우고도 남을 정도의 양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가 대박으로 팔리지에 대한 고민보다는 빨리 올려서 결과를 볼 수 있는 실행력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그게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도 4월달 중순쯤부터 이제 일을 그만두니까 그때부터 지금 하고 있는 구매대행 상품들, 그리고 국내 구매대행 교육 플러스 판매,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미국 거들, 미국 상품들 요거 좀 속도를 내가지고 판매를 시켜보겠습니다. 그 결과를 또 다음 언젠가 영상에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 그리고 중간중간 말로 나왔던 클릭원큐 내용은 제 다른 영상에 강의 영상 소개에 좀 있을 거고, 거기만의 또 말도 안 되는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다 노출은 좀 어렵고, 그 노출해도 될 만한 내용들을 좀 축약해서 다음 영상에 다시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도움 될 만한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